신경은 앵커는 혹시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고 계십니까?
한 달 전에는 발렌타인이었잖아요. 오늘은 좋아하는 사람한테 사탕을 선물하는 화이트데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네, 화이트데이이기도 한데 3월 14일 314 하면 떠오르는 수학 법칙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네.
바로 원주율 파이를 기념하는 파이데이라고도 합니다.
네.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도 3월 14일에는 오찬으로 파이를 즐겼다고 하네요.
네, 조금 생소한데 이 파이데이 유래와 다양한 상식에 대해서 짚어보겠습니다. 국가수리과학연구소 이승재 연구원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아마 많은 분들이 단순히 좀 사탕을 주고 받는 날이다 이렇게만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이 수학자들에게는 조금 특별한 날이네요. 파이데이라고 하는데 많은 분들이 조금 생소하게 느낄 것 같습니다. 우선 어떤 날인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
아, 네. 파이데이를 처음 들어보신 분들에게는 생소한 날일 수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음식으로 먹는 파이를 기념하는 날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흔히 저희가 3.14라고 외우고 있는 원주율, 즉 파이를 기념하기 위한 날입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하는 3.14에서 유래해서 매년 3월 14일마다 파이데이를 기념하고 있고요. 이 3.14라는 원주율이라는 숫자는 수학 내에서도 그리고 사실 실생활에서도 가장 널리 알려진 숫자 중 하나인 만큼 파이데이라는 행사 역시 나름 깊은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 알려진 파이데이의 최초의 기록은 1988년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이제 익스플로라토리움이라는 이제 세계적인 과학관이 있는데요. 거기에 있던 래리 쇼라는 물리학자분이 관람객들과 함께 원형 광장을 돌면서 파이를 먹으면서 파이데이를 기념한 게 최초의 기록이라고 하네요.
음,
네, 정말 잊어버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3.14, 그리고 3월 14일 절대 잊어버리지 않을 것 같은데 저희가 앞서 오바마 전 대통령도 이날을 기념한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외국에서는 수학자들이 이날을 기념해서 다양한 행사를 연다고요? 어떻습니까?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 말씀해 주셨는데 실제로 미국의 하원은 2009년 3월 14일 이 파이데이를 국가 파이데이로 국가 공인일로 지정을 했는데요.
네.
이제 당연히 공휴일까지 갔으면 좋겠지만 공휴일은 아니고 이제 국가적으로 수학, 과학, 문화 증진 대중화를 위해서 이제 국가 공인일 중 하나로 달력에 이제 표시가 되는 날로 지정이 됐습니다.
음,
그리고 MIT 같은 경우는 이제 매년 입학 결과 이제 합격 탈락 결과 여부를 이제 3월 14일 파이데이에 알려주는 걸로 유명하기도 하고요.
오,
그래서 외국 같은 경우는 학교마다 이제 천차만별이긴 해도 주로 딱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제 파이나 피자, 케이크 같은 동그란 음식들을 먹으면서 친목의 시간을 갖기도 하고, 뭐 3.14 이후에 뭐 3.1415, 9265 등등 이제 소수점을 외우는 뭐 대회라든지, 뭐 파이에 대한 상식 퀴즈, 뭐 파이 기념 티셔츠 이런 것들을 만들면서 각자 다양한 방법으로 행사를 즐기곤 한다고 하네요.
음. 파이에 대해서 재미있는 사실들도 이제 굉장히 많이 알려주시기도 했고 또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는데 왜 원주율을 파이라고 부르게 된 겁니까?
원주율이 파이로 지정되게 된 건, 아니, 그러니까 부르게 된 이유는 사실은 이제 저희가 뭐 알파, 베타, 감마 같은 이제 그리스 문자 파이에서 이제 따오게 된 건데요. 이 그리스 문자로 이제 처음 그리스어로 둘레를 뜻하는 이제 페리메트로스라는 단어의 첫 앞글자가 파이라서 거기서부터 이제 파이 유래가 됐고, 그거를 실제로 이제 원주율이라는 숫자를 이제 나타내는 이제 약어로 처음 쓰게 된 사람이 이제 18세기 스위스 수학자 오일러라는 이제 유명한 수학자가 처음 쓰기 시작했는데요. 이분은 실제로 파이를 이용해서 이제 파이와 파이 외에도 뭐 자연상수 E, 허수 i와 모두가 들어가 있는 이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수학 공식 중 하나인 오일러 공식을 만들기도 해서 이런 식으로 파이가 처음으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수학에는 여러 정리들, 여러 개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중에서도 이제 기념할 만한 것들이 상당히 많은데 굳이 파이를 기념하는 이유는 뭔가요?
파이를 기념하는 첫 번째 이유는요. 사실 수학 속에서는 말씀해 주신 대로 많은 숫자들이 있지만 그중에 가장 널리 알려져 있고 가장 처음 접할 수 있는 숫자가 파이인 이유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문화권을 막론하고 원이라는 이제 대상은 이제 그 고대부터 이제 이 완전함의 상징 중에 하나였잖아요. 이제 어디서 봐도 똑같은 모양의. 그래서 이런 원이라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신비스러울 수도 있는 물체를 연구하다 보니까 세상에는 수많은 원이 존재하지만 원주율이라는 이 원과 원의 둘레와 지름의 비율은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는 이제 단 하나의 자연 법칙 같은 느낌이라 이런 신비스러움과 이런 자연의 뭐 규칙을 이해한다라는 느낌으로 파이가 많은 수학 숫자들 중에서도 특히 기념이 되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파이 하면 원주율 하면 3.14 이걸 공식처럼 늘 외우고 기억을 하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고 아마 많은 분들께서 공감하실 것 같은데 뭐 일각에서는 3월 14일이 아니라 7월 22일이 파이데이가 되어야 한다 이런 얘기도 있다고요. 왜 그런 겁니까?
3월 14일 대신 7월 22일을 파이데이로 해야 된다는 말은요. 사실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이제 7월 22일은 파이 근사의 날일로 기념하는 행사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파이데이 자체는 이제 3월 14일에 3.14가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이제 하게 되는데 7월 22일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파이의 정확한 값이 계산된 거는 18세기가 돼서야 계산이 됐는데 그 전까지는 근사를 하기 위해서 가장 많이 썼던 게 7분의 22, 대충 3.14857 뭐 이렇게 쭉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 숫자를 가장 오랫동안 이제 기원전 3세기 아르키메데스부터 시작해서 거의 한 1500년간을 파이를 대신한 값으로 이걸 썼기 때문에 그래서 7월 22일 역시 파이만큼의 이제 상징성을 갖고 있는 숫자라서 7월 22일을 기념하는 사람들도 이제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3월 14일을 파이데이로 해야 된다, 7월 22일을 파이데이로 해야 된다. 다양한 논란 또는 이런 주장들이 나올수록 파이에 대한, 수학에 대한 관심이 더 높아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파이데이를 쉽고 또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방법 하나만 소개해 주실 수 있다면요.
파이데이를 이제 쉽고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앞에 이제 나왔던 것처럼 이제 먼저 맛있는 음식과 맛있는 뭐 간식을 먹으면서 동그랗게 생긴 이제 맛있는 음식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피자, 뭐 파이, 뭐 타르트, 뭐 케이크 등등, 뭐 아니면 뭐 동그란 떡을 만들어서 먹을 수도 있고요. 그런 식으로 먼저 이제 단순히 파이 하면 뭐 원주율, 뭐 3.14 이런 딱딱한 공식이 아니라 이제 음식을 먹고 즐기면서 그리고 이제 사람들과 같이 퀴즈를 맞춰본다든지 하면서 이제 주위에서 찾을 수 있는 다양한 동그란 물체를 모아보는 뭐 그런 이제 행동 같은 걸 해보면은 이제 좀 더 즐겁게 파이데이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뭐 어렵고 멀게만 느껴지는 수학 이런 파이데이를 통해 좀 더 가깝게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드는데 해외뿐 아니라 국내에서도 파이데이를 기념해서 여러 가지 재밌는 행사가 많이 있다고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먼저 서울의 고등과학원이 대표적으로 한국 내에서 파이데이를 지속적으로 기념해온 연구기관 중 하나인데요. 매년 학생들을 초청해 이제 파이를 함께 나눠 먹으면서 파이에 관련된 재미있는 뭐 대중 강연이나 아니면 파이를 같이 뭐 근사를 해보고 맞춰보는 이런 퀴즈 같은 거를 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요새는 수학 대중화 혹은 과학 대중화를 위해서 뭐 국립부산과학관, 뭐 광주과학관, 대구과학관 등 각종 과학관들도 파이데이를 맞아 뭐 파이 퀴즈를 풀거나 파이를 먹어보거나 게임을 하는 그런 행사들을 열고 있고요. 요즘에는 이제 그런 뭐 단체나 기관뿐만이 아니라 그냥 뭐 고등학교, 중학교, 뭐 초등학교 이런 학교들 내에서도 자체적인 수학 동아리들 내에서 이제 파이데이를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뭐 수포자 이런 말도 많이 하잖아요. 보통 수학하면 어렵고 딱딱하다 또 두려움까지 느낀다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신데 이 파이데이 여러 가지 행사를 통해서 수학을 좀 더 가깝고 또 즐겁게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수리과학연구소 이승재 연구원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